안녕하세요. 꿀 같은 소식을 전달해 드립니다. 네, 오늘 가져온 게임은 크립토 유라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P2E 게임이고요. 어, 베이비스왑이라는 팬케이크 스왑이랑 비슷한 그런 플랫폼에서 이번에 출시한 게임입니다. 이미 굉장히 많은 관련 영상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이제 아이를 어떻게 뽑고 그 아이를 어떻게 일터로 보내는지 한번 쫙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의 위키를 들어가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게임은 출시한 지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된 거고, 어, 출시된 컨텐츠도 아직은 이 데일리 마이닝이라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잠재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피브이나 뭐 이제 여기서 얻-, 얻은 열쇠로 뭐 체스트를 오픈하고 뭐 장비나 이제 뭐 탑승 시스템 같은 것도 또 펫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이제 추후에 구현이 될지, 또 이때 구현이 됐을 때 당연히 기존에 쓰이던 베이비랑 밀크 코인이 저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당분간 걱정 없이 굉장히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예 위험 가치가 없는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꼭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 게임으로 P2E 게임에 처음 진입을 했는데, 음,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입 비용도 그렇게 크게 높지 않고 게임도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그리고 이 베이비들을 가지고 뭐 다양한 컨텐츠들이 개발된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투자의 개념으로 시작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영상에서 다뤄볼 건 이 데일리 마이닝이라는 말 그대로 채굴이죠. 이 밀크라는 코인을 이 베이비라는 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누구나 갈 수 있는 밀크 스테이션이 있는데, 이 밑에 거를 가려면 뭐 능력치도 맞춰야 되고 레벨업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초기 비용이 조금 많이 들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밀크 스테이션에 대한 내용만 설명을 해드리고, 추후에 다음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기회를 통해서 아래 관련된 부분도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밀크 스테이션이 이제 결과적으로 하루에 이백팔십팔 개의 밀크를 얻게 된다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보면 조금 어려운데, 결과적으로 한 아이가 있으면 최소 이백팔십팔 개의 밀크를 얻을 수 있고, 그 밀크는 현재 칠십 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칠십 원 정도, 막 팔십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하루 일당이 한 이만 원이 조금 넘는 걸로 제가 계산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이 이 베이비라는 토큰을 이용해서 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대충 계산을 해보면 한 지금 이십이만 원, 한 이십삼만 원 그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에 진입을 하면 이제 하루에 이만 원씩이라고 저 토큰 가치가 유지가 됐을 때 생각하면 십 일 정도면 네, 알오아이를 달성해서 본전을 뽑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가정이기 때문에 코인 가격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물론 밀크가 떨어져서 그 알오아이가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베이비의 가치가 높아지고 또 레벨업하는 사람들이 레벨업할 때 이 밀크가 필요하거든요. 또 이 베이비스왑이라는 사이트에서 이 staking을 하면 또 많은 베이비를 보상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밀크라는 코인을 사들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밀크라는 코인도 처음에는 한 이백사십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둘째 날부터 떨어졌는데 한 오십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또 어느 정도 시세를 회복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이유가 이 코인들이 계속 어딘가에서 쓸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게임도 계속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어떻게 베이비를 구매를 하고 어떻게 일터로 보내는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일단은 메타마스크에 기본적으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추가를 하시고 이 비엔비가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되어 있으신 분들이라고 가정을 하고 강의를 할게요. 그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일단 이 아이라는 캐릭터를 사야 돼요. 이 아이라는 캐릭터를 사려면 이 오십 베이비, 아까 보여드렸던 베이비라는 토큰이 오십 개가 필요한데 이 토큰은, 어, 구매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걸 눌러서 바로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안 돼요. 이런 비엔비만 빠져나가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그래서 수수료를 굉장히 손해를 봤는데 일단 메타마스크 지갑에 들어가셔서 먼저 베이비 토큰으로 swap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베이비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import를 하시고 이 베이비 토큰의 contract 주소를 입력을 한, 하게 되면 이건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베이비 토큰이 추가가 됩니다. 저희는 비엔비 바이낸스 토큰을 가지고 베이비로 swap을 할 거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시세가 한 영 점 삼, 사? 한 삼, 삼, 사 정도면 됐던 것 같아요. 삼, 사로 베이비로 변환을 하면 한 오십 개 정도의 베이비를 가질 수 있게 되죠. 그쵸. 일단은 어차피 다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를 제가 그냥 swap을 하겠습니다. 이 swap을 꼭 하셔서 베이비가 저한테 들어왔는지까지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 mint를 누르셔야 돼요. 이게 체인 자체가 느리다 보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아마 영상에서는 제가 기다리는 부분을 편집을 하긴 할 건데 이 하나하나의 과정이 조금 길기 때문에 그냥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추가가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 그만큼의 비엔비가 줄어들었고 그만큼의 베이비가 생성이 됐죠. 이때 그러면 mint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뽑기를 진행하게 되는 건데, 이 뽑기에도 사실은 대부분 안 좋은 게 나와요. 저도 다섯 개를 뽑았지만 꽝이 나와, 나왔는데 운이 좋게 그 직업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능력치의 녀석이 나오거나 혹은 에스에스알 랭크의 능력치가 나오면 바로 본전을 회수합니다. 어떻게 보면 막 본전 이상 몇 배 가치의 아이를 얻을 수도 있는데 사실상 저는 그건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저도 꽝이죠. 오지에 백구십구면 엄청나게 낮은 스펙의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my baby로 들어가면 제가 방금 뽑은 아이의 스택이 나와요. 이렇게 볼드되어 있는 색깔 있는 게 이 아이의 주 능력치, 부 능력치인데 이 주 능력치가 팔십오 이상, 그러니까 팔십육부터죠. 그리고 grit이라는 부 능력치는 육십일 이상인 경우에는 이제 비싸게 팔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랭크가 에스에스알인 경우에도 비싸게 팔릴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엔 일단 채광을 보내시고 제 다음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비트코인 뭐 직업 던전이라는 데인데 이거는 이제 레벨 이가 되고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로 보낼 수 있어요. 당연히 보내기 어려운 만큼 보상은 더 크겠죠. 그 보상이 크겠지만 일단은 대부분 뭐 처음에 일 레벨이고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상태로 시작을 하면 무조건 밀크스테이션을 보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밀크스테이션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몇 마리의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크립토 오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보내놨기 때문에 또 한 번 approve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게 엔에프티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엔에프티를 뽑으면 그 종류에 대해서 approve를 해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처음 뽑으신 분은 스타트 워킹이 아니라 approve로 되어 있을 텐데 approve를 누르시면 똑같이 메타마스크에 뭔가 뜹니다. 거기서 승인을 누르시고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고 그 승인이 transaction이 넘어가면 이제 이게 스타트 워킹으로 바뀌고요. 스타트 워킹이 되면 누르고 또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수수료가 매번 나갑니다. 한 뭐 가치로 따지면 이삼천 원 정도가 나가네요. 그래서 워킹을 보내는 거예요. 이게 워킹이 어떻게 되는 건가 봤더니 뭐 제가 나, 남의 지갑으로 이 엔에프티를 잠깐 보내는 식으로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아래는 이렇게 되면 이제 바로 뭐 confirm success 금방 됐네요. 이제 아이가 밀크스테이션으로 보내지게 되, 되었습니다. 방금 뽑은 아이는 이렇게 맨 아래로 가게 되었죠. 이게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베이비들인데 뭐 이렇게 능력치가 높은 것도 있었지만 사실상 값어치가 있는 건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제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 친구가 채굴을 시작한 시점부터 이런 식으로 채굴이 되기 시작하고 하루에 이백팔십 개, 팔십팔 개의 밀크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접시 닦기 밀크스테이션이란 걸로 하루에 이백팔십팔 밀크를 벌 수 있다. 투자금 오십 베이비, 지금 가치로 따지면 한 이십이만 원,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 정도의 한 마리의 아이를 뽑을 수 있고요. 대박이 뜰 수 있는 건 에스에스알 랭크의 캐릭터들이 나오면 바로 본전 회수가 가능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능력치 팔십육, 육십일 이상의 캐릭터가 나오면 바로 본전 회수가 가능하고 많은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은 희박해요. 그리고 이제 알오아이 본전을 찾으려면 현재 밀크 시세 칠십에서 칠십오 원, 뭐 더 오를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이걸 기준으로는 이만 천육백 원, 네, 현재 하루 일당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십사만 원 정도를 투자했으니까 대략 한 십일 일 정도면 본전에 도착하고, 그리고 십일 일 뒤부터는 하루에 이만 원씩 돈을 벌어다 주는 훌륭한 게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지금 이게 마켓에서 또 베이비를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현재 지금 접시 닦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이에서 뭐 영 점 이사 비엔비 정도로 거래가 됐는데, 제가 아까 전에 영 점 삼사 정도로 뽑았잖아요. 그대로 지금 팔아도 영 점 이이에서 영 점 이사 비엔비 정도를 회수가 가능합니다. 이게 한 뭐 십육만 원 정도 되겠죠. 십육만 원 정도를 회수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팔만 원을 내고, 팔만 원을 내고 투자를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이 정도면 뭐 사 일이면 바로 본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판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가격이 영 점 일칠에서 뭐 일사부터 있었어요. 영 점 일구 이랬는데 하루 만에 이 정도로 시세가 오른 게 아마 베이비의 가격이, 베이비의 가격도 한 삼 달러에서 사 달러 정도가 돼서 그렇게 한 삼분의 사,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가 오른 게 아닐까, 이 접시 닦기 하는 아이들의 가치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은 뭐 가볍게 P2E 시장에 입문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시작을 했고 아주 아직은 꿀이 넘치는 게임이라고 전 생각을 하고 아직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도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좋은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